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불의한 재판을 받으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정의의 여신 디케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예, 그림 사진에 나오는데요. 우리가 대개 법원에 뉴스가 나오면 법원의 광경이 딱 나오고 이 디케 상이 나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이 디케의 눈은 가리개로 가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한 손에는 검을 들고 있고요. 한 손에는 저울을 들고 있습니다. 각각이 의미하는 것이 있습니다. 검은 법 집행의 준엄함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저울은 공평함을 상징하죠. 눈 가리개는 어떤 재판에서도 선입견으로 이 재판을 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법의 이상을 상징합니다. 그리스 신화 속에 등장하는 정의의 여신 디케는 후대인 로마 시대에는 유스티티아라고 불렸다라고 합니다. 오늘날 정의를 뜻하는 영어 단어인 저스티스가 바로 여기에서 유래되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재판이란 공평하고 정의롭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법이 모든 사람에게 엄정하고 공평하게 정말 법이 원하는 그 이상대로 적용되지 않는다라면 법과 정의는 힘없는 누군가에게는 가장 위험한 폭력이 될 수 있는 것이죠. 1975년 4월 9일 새벽 4시 서울 서대문구에 있는 서울구치소에서 사형수 8명의 형이 집행되었습니다. 이들은 대법원에서 사형 판결이 내려진 인민혁명당 재건위원회 사건, 일명 인혁당 사건이라고 불리죠. 이 사건의 사형수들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입니다. 유신 독재자인 박정희 대통령이 군부 독재를 공고히 하기 위해 고문과 조작에 의하여 날조된 사건이죠. 정부는 이들이 북한의 지령을 받아 사회 혼란을 조장하고 체제를 전복하려 했다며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신문 논설위원, 시인, 고등학교 교사, 일화학원 강사, 양봉업자 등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가장 충격적인 것은 대법원에서 사형이 확정된 후 불과 18시간 만에 사형이 집행되었다는 것입니다. 재심의 기회도 주어지지 않고 판결 다음 날 반인권적으로 이루어진 이 초고속 사형 집행의 소식이 알려지자 스위스 제네바에 본부를 둔 국제사법자 협회는 이 날을 사법사상 암흑의 날로 선포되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이 사건은 한국 사법사와 정치사에서 대표적인 사법살인의 사례로 손꼽힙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민주주의가 왜 중요한지, 인권과 법치가 얼마나 소중한 가치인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불의한 재판이 벌어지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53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이때는 해 뜨기 전, 정확히는 이른 금요일 아침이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되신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압송되었습니다. 병행 본문인 요한복음의 기록을 보면 우선 예수님은 가야바의 장인이자 전직 대제사장이었던 안나스에게 예비 심판을 받았습니다. 안나스가 어떤 사람인가 하면, 여러분 그 신약에는 예수님 시대에는 두 명의 대제사장이 존재합니다. 전직 대제사장이 바로 이 안나스고요. 현직 대제사장은 가야바입니다. 안나스는 로마 통치자에 의해서 퇴위된 주후 6년에서 주후 15년까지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이었습니다. 지금은 현직 전직 대제사장이죠. 그 후에 가야바라는 자가 대제사장으로 임명되었는데 이 가야바는 주후 18년부터 36년까지 대제사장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대제사장은 종신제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당시 로마 제국의 압제 아래에 있었죠. 로마 정부는 이미 모든 정치 및 종교 지도자들의 임명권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입맛에 맞는 자가 대제사장으로 세워졌고 정말 자격 조건도 되지 않는 허망한 자들이 그들의 정치적 이해에 의해서 대제사장으로 임명되기로 하였습니다. 그런데 가야바의 재임 기간인 정확히는 18해고요. 20해 가까운 이 기간은 다른 제사장들과 비교하면 상당히 긴 기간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사람이 아주 로마 정부와 결탁한 아주 끈끈한 관계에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것은 이스라엘에는 결코 좋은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유대인들은 여전히 안나스를 그들의 대제사장으로 여기고 있었고, 안나스는 예수님을 체포한 후에 먼저 신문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내용을 요한복음 18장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먼저 이렇게 예비 신문이 이루어진 다음에 현직 제사장인 가야바의 집으로 이송된 것이죠. 그런데 오늘 여러분 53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십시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한자리에 다 모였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산헤드린 공회가 주관하는 재판이 열렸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대제사장과 70명의 위원으로 구성되어 있는 산헤드린 공회, 정말 유대 사회에서는 엄청난 권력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단체였죠. 로마 제국이 비록 이스라엘을 지금 지배하고 있지만 종교적인 쟁점이라던가 몇몇 시민적인 쟁점들을 다룰 권리를 이 산헤드린 공회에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산헤드린 공회는 지금 속히 재판을 마쳐서 예수님을 안식일 전에 처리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54절 말씀을 보면 이 장소에 예수님을 버린 베드로도 있습니다. 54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 뜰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불을 쬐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맨 마지막에 불을 쬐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예수님께서 체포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때가 유월절이기 때문에 4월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웠다라는 기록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을 신문하고 재판하는 이 모든 과정이 한밤중에 혹은 새벽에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저자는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정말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한밤중에 재판을 열지 않습니다. 당시의 법에 의하면 해가 뜨기 전 밤중에 산헤드린 모임은 공식적으로 금지되었으며 어떠한 심판이나 재판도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설교 제목 불의한 재판을 받으시다 라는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이 받으신 재판은 모든 절차가 불의하였습니다. 해 뜨기 전에 재판이 이루어졌고 변호인이 전혀 없었습니다. 통상 유대에서는 이틀간 재판이 진행됩니다. 따라서 절기 때에는 재판을 열 수가 없죠. 절기 전날에는 재판이 열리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급속히 재판이 열렸고 하루 만에 모든 절차가 진행되었죠. 이 외에도 산헤드린 공식 모임 장소가 아닌 가야바의 거처에서 재판이 속개된 것, 가야바가 신문 과정에서 예수님께 직접 물은 것, 이미 사형 언도를 내려놓고 그것에 맞추어 재판을 진행한 것 등 온통 불법으로 가득한 재판이었던 것입니다. 이제 신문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5절 말씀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여러분, 이 재판은 답이 정해져 있는 재판입니다. 이 재판의 목적이 분명합니다. 무엇이죠? 예수님을 죽이는 것입니다. 안식일 전에 사형 집행을 마치고 그들이 원만하게 유월절을 지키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미 답이 정해져 있는 재판이 올바르게 진행될 리가 없죠. 지도자들의 목적은 오직 예수님을 죽이는 것이었고 그들은 온갖 함정이란 함정을 따라 재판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예수님의 사형에 처하도록 기소할 만한 증거를 그들은 원하는데 그것을 얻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재판은 어떻게 결론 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없다, 무죄하다라고 이 재판은 여기에서 끝났어야 됩니다. 하지만 이 재판은 공의로운 재판이 아니었던 것이죠. 56절 말씀을 보면 증인이 부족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일치하는 두 증인을 찾지 못한 데 있었어요. 모세의 율법에 따르면 한 사람의 증언만으로는 어떤 사람을 사형에 처하지 못합니다. 최소한 두세 사람의 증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재판 중에 증언은 각각 따로따로 증인이 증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큰 틀에서는 그 이야기가 맞는데 세부 사항에서는 그것이 맞지 않음으로써 지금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안달이 지금 나 있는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그야말로 분통 터지는 일이었죠. 하지만 절차상의 문제가 있다고 해서 이들은 예수님을 그냥 보내지는 않을 것입니다. 오늘 57절에서 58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아주 결정적인 증거가 나왔습니다. 제가 읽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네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들은 성전에 관한 예수님의 말을 문제 삼았습니다. 증인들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예루살렘에 이 성전을 헐 수 있다라는 허풍으로 신성 모독을 하였다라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실일까요? 예수님은 내가 헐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요한복음 2장 19절의 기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 말씀이 어디서 나왔나 하면 요한복음의 첫 번째 예수님의 성전 전화 사건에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전에서 장사하던 자들, 예물을 팔던 자들을 예수님께서 내쫓으시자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따집니다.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라는 이 물음을 했고 예수님께서는 이 물음에 대답하신 것입니다. 여기에서 성전을 허무는 주체, 내가 성전을 허물 게 아니라 너희가 성전을 허물라 너희 유대인들입니다. 거기에다가 이들 증인들이 말한 손으로 지은 성전이라는 표현은 어디를 봐도 발견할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이 말씀이 잘못된 것이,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눈에 보이는 성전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살펴보면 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띄워주십시오. 유대인들이 이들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든 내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다음 말씀입니다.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거니라. 예수님께서는 건물이 아니라 자기 육체, 자신의 몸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부활에 대해서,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예표하신 말씀인 것이죠. 아이러니하게도 종교 지도자들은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의 성전, 예수님의 몸을 헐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사흘 후에 다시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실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가 그들의 증언이 거짓 증언이라고, 거짓이라는 딱지를 붙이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복음서들을 보면 수많은 증거들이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 수많은 증인을 불러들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증언이 일치하지 않았고 결국 두 사람의 거짓 증인을 써서 예수님을 기소하였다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증언도 산헤드린 공회에서 고용한 자들이었죠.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었습니다. 그들이 밤을 새며 예수님을 고소할 거짓 증거를 찾았지만 찾을 수 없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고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와 빛과 희망을 던져주신 예수님께서 잘못을 그들이 어떻게 찾을 수 있겠습니까? 대제사장 가야바는 점점 초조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대제사장이 예수님을 몰아붙였지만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침묵하십니다. 사실 할 말씀이 없으신 거죠. 그런데 이 또한 성경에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이사야 53장 7절 말씀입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셨도다.
여러분, 조금의 거짓도 조금의 죄도 없으신 예수님이 거짓 증인들 앞에서 신문을 받으신 것은 오직 나와 같은 우리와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렇게 종교 지도자들이 교묘한 질문으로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했지만 번번이 실패합니다. 이제 가야바에게 남은 유일한 희망은 예수님이 스스로 자신을 기소할 증거를 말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에 자신이 직접 일어나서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아까 서두에 얘기했듯이 대제사장이 직접 증인을 신문하는 것은, 죄인을 신문하는 것은 불법이죠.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대제사장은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말하라고 다그칩니다. 이 질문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예수님이 영원전부터 하나님의 본체이신 하나님의 독생자, 신적인 속성을 지니고 있느냐, 이 세상을 구원할 사역을 지니고 온 메시아인지를 묻는 것입니다. 내가 주장한 것처럼 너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냐, 하나님이냐, 너가 메시아냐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시죠. 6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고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임을 밝히십니다. 하나님의 왕권을 지니신 전능하신 주님으로 또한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비록 이제까지 메시아로서 행한 일들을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증언할 제자들은 이미 곁을 뿔뿔이 떠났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홀로 남으신 그 가운데서도 자신이 다니엘서에 예언된 그 인자, 그 메시아임을 확실하게 밝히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세상의 권세자인 너희들이 나를 신문하고 판결을 내리는 것 같지만 장차 내가 다시 오는 날에는 너희가 나에게서 심판을 받게 될 날이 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이죠. 여러분, 여기서 잠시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거짓 증언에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가치가 없기 때문이죠. 예. 거짓 증언에 대해서는 일일이 해명하는 것, 그것이 더 불가피하고 에너지를 더 뺏기는 일이죠. 무가치한 말에 대해서 대응을 하지 않는 것이 현명한 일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두 번째 질문, 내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이 질문에 대해서는 예수님은 분명하게 내가 그니라 라고 대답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만약 이 두 번째 대답에 답하지 않으셨다라면 자신의 신성 그리고 자신의 사명을 부인하는 셈이 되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주저없이 내가 그니라 라고 대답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내가 그니라, 이 말씀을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뚜렷이 구분되어 예수님 자신이 찬송받을 자의 아들 그리스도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I am, I am. 이 두 단어는 대제사장의 질문에 대한 답인 동시에 예수님 자신이 신적 존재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 I am이라는 단어, 내가 그니라라는 이 말은 하나님의 자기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3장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묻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대답을 해주십니다. 하나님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이것이 바로 I am who I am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볼까요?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된 대로 정죄하고, 대제사장은 입고 있던 예복을 찢으며 신성 모독이라고 말했고 공회원 모두가 그 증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신성 모독죄, 참람죄라고도 합니다. 어떤 사람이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주장하거나 어떤 식으로든 하나님의 권세와 위엄을 공격하는 죄를 말합니다. 예수님은 구약에서 하나님을 명칭하는 이름인 내가 그노라, 내가 그니라를 사용하셨습니다. 또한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을 것이다. 하늘 구름을 타고 다시 올 것이다. 구약에 예시된 메시아의 그 예언을 자신에게 적용시킴으로써 하나님과 자신을 동일시시킨 것이죠. 대제사장은 이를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리하여 산헤드린에 그가 참람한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라고 소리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이제 더 이상의 거짓 증인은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그가 생각하기에 예수님이 자신이 죽음에 당할 죄, 자신을 스스로 정죄할 만한 그 대사가 그의 입에서 나왔기 때문이죠. 가야바는 그들에게 결정을 요구합니다. 유대인 지도자들은 이제 원하던 증거를 가지게 되었음으로써 저희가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였다라고 오늘 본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보다도 대제사장과 산헤드린 회원들은 성경을 철저하게 알고 연구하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 앞에 서 있는 이 메시아를 알아보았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 하나님의 말씀을 일반인들에게 전하는 게 그들의 사명이죠. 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명성을 유지하고 권력을 고수하는 일에 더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죄와 죽음에서 건지실 구세주이고 심판주로 다시 오실 것을, 이 사실을 우리가 아무리 전해도 예수님을 거부하는 굳은 마음을 가진 자들의 마음을 깨기는 이처럼 어려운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사람의 마음을 변하는 것, 특별히 복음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이고 강팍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마음이 변하는 것은 초자연적인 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정한 전도 대상자들의 그 굳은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기를 간구합시다. 종교 문제에 대한 재판의 자유권을 로마로부터 부여받은 산헤드린 공회. 예수님이 신성 모독죄를 저질렀고 이제 죽이기로 결의했습니다. 재판은 끝이 났고 제목은 정해졌죠. 신성 모독죄. 이어지는 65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온 세상의 구주이시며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그곳에 있던 자들의 놀이개가 되셨습니다. 재판에 참석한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었습니다. 일부는 손바닥으로, 일부는 예수님의 눈을 가리고 때리면서 누가 때렸는지 맞춰봐라, 네가 선지자라며 라며 조롱했습니다. 성경의 예언을 이루시는 이 주님의 이 모습을 보지 못하고 주님을 조롱하며 친 이들이야말로 신성모독죄를 지금 저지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들에게 당하는 예수님의 조롱과 멸시 역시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을 이룬 것이었습니다. 이사야 52장 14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습니다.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하여 놀랐거니와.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전파할 때도 이처럼 모욕과 수치와 거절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주님의 제자들인 우리들이 세상의 비방을 당하고 오해를 받는다 할지라도 놀라지 마십시오. 주님이 받으신 이 부당한 대우, 주님의 제자들인 우리라고 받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위해 온갖 수모를 참으신 이 주님을 생각하며 감사드리고 인내합시다. 부당한 대우를 받고 애매히 고난을 받을 때 쉽게 포기하지 말고 제자들이 예루살렘 공회원들에게 주님의 말씀을 전하지 말라라고 매질을 당했을 때 주님을 올바르게 섬기고 주님을 위하여 고통받는 그런 자로 표시로 알고 기뻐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늘에서의 상이 클 것을 기대하며 기뻐하십시오. 말씀을 정리합니다. 내가 그니라. 내가 그니라. 예수님은 이 주장으로 우리가 받아야 될 조롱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될 십자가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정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주장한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든지 아니면 정말 터무니없는 사기꾼이었다라고 생각하든지 선택을 해야 됩니다. 다른 선택은 없습니다. 주님께서 이 불의한 법정 가운데서도 당당하게 내가 그니라, 내가 찬송받은 하나님의 아들이니라 라고 증언하신 이 사실을 여러분은 믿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마땅히 행할 합당한 반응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주님을 더 사랑하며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죠. 돌아오는 주일은 복음 초청 예배로 드립니다. 주님께서 이 모든 수모와 고통을 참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였습니다. 우리도 주님께서 이 성취하신 생명사역에 모두가 기쁨으로 감사로 동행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찬송가 94장.